우리 김용빈 가수님이 미스터트롯 쓰리 칠 회에서 또 한 번 빛나는 활약을 보여주셨습니다. 사 주 연속 응원 투표 일 위. 정말 대단한 인기죠? 김용빈 가수님은 메들리 팀 미션을 위한 닭싸움 게임에서 예상치 못한 몸개그로 모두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반전 매력을 보여주셨는데요. 무대 위에서의 우아함과 정제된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, 여러분도 완전히 빠지셨죠? 용트림 팀의 대장으로서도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셨습니다. 저음 발성에 어려움을 겪는 박지후 가수님을 도우며 실력 향상에 힘쓰는 모습, 정말 감동이었어요. 팀 전체를 세심하게 이끌며 단합된 무대를 완성해가는 모습이 너무 멋졌습니다. 비록 효도를 주제로 한 무대에서 일부 실수가 있었지만 짧은 시간 안에 완성도 높은 무대를 만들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김용빈 가수님의 노력과 열정 그 자체로 너무 빛났어요. 방송 밖에서도 인기 돌풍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조회수 일 위, 멜론 장르별 차트에도 유일하게 이름을 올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본선 이 차전에서는 대장전 무대에 출전 예정이라고 하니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? 또한 손빈아 가수님과 함께 투용빈즈로 불리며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계신데요. 앞으로 펼쳐질 김용빈 가수님의 멋진 무대와 활약, 우리 다 같이 응원해요. 이상으로 미스터트롯 쓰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